사람 좀 빨리 보내줘요. 벌써 반나절이나 지났다고요.
죄송하지만 지금은 인력이 부족한 상황이라. 아, 마침 잘 왔어. 이쪽은 운한사의 매니저인 운영 씨야. 모험가 길드의 의뢰를.
여행자? 당신이 바로 운근이 입에 달고 살던 그분인가요? 부탁할게요. 운근을 좀 찾아주세요. 맞아요. 며칠 뒤에 공연이 있는데 이 쪽지만 남기곤 어디론가 사라져버렸어요. 하필 이 중요한 시기에. 운근이 없으면 단골들이 분명 난동을 부릴 텐데.
우리도 그렇게 타일렀어. 하지만
그건 운근을 몰라서 하는 소리예요. 운근은 뭔가에 빠지면 자기 안위도 챙기지 않는다고요. 그렇게 위험한 곳에서 연기를 연습하다가 혹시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관객들께 뭐라고 해명하죠? 그럼 어디 다쳐서 흉터가 지기라도 한다면요? 리월 전체에 막대한 손실이 될 거라고요.
휴, 보다시피 이런 상황이야. 혹시 이 의뢰를 받아줄래?
다행이네요. 꼭 그 아이를 안전하게 데려다 주세요.
네. 당신이군요. 죄송해요. 방금은 여행자님인 줄 몰랐어요. 여긴 어떻게 오신 거죠? 나중에 한번 뵙고 싶긴 했었는데 여기서 만날 줄은 몰랐네요. 운영 씨가 보냈군요. 걱정 말라고 했는데. <laughs> 그래도 이번엔 여행자님 덕분에 위기를 모면할 수 있었네요. 그저 신학 씨가 말해준 심경에 다다르지 못한 게 아쉬울 따름이죠. 한 끗 차이였는데. 전에 신학 씨가 말했어요. 신녀 속 구마의 주인공. 그러니까 그녀는 사실 용감한 게 아니라 그저 살기 위한 자기 방어가 아니었을까라고 말이죠. 본인은 극중에 살신성이 나는 신녀의 모습이 더 마음에 든다고 말했지만요. 그 대화 후 전 오랫동안 고민했어요. 극중 인물의 감정은 복잡해서 경험이 늘수록 연기력은 더 좋아지지 않을까 하고요. 다양한 시각으로 극중 인물을 바라볼 수 있다면 제 연기도 한층 더 발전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곳으로 왔죠.
원래 점진적으로 체험하려 했는데 몰입하다 보니 저도 모르게 무아지경에 빠졌네요. 분명 그 감정을 체득하기까지 한 끗 차이였는데. 그리고 마신마저 무찌른 여행자님이 곁에 있으면 무슨 위험이 있겠어요. 역시 리월항으로 돌아가는 게 좋겠어요. 저 때문에 여행자님이 곤란해지면 안 되니까요. 게다가 수확이 있고 없고는 <laughs> 아직 뭐라 말하기 어렵네요.
혹시 모험가를 몇 명 더 보낼 수는 없나요? 또 반나절이나 지났다고요.
우리 여행자를 믿어주세요. 저기 보세요. 돌아왔네요.
운영씨, 우리 돌아왔어요.
운근, 어디 다치진 않았지? 불복려에 가서 진찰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전 괜찮으니 걱정 마세요. 무대에 오르는 데는 지장이 없으니까요.
평소엔 뭐라든 상관없지만 이 중요한 시기에 위험한 곳으로 가면 어떡하니? 극단을 위해, 아니 관객을 위해서라도 자신을 좀 더 아껴야 하지 않겠어? 이번에는 여행자님이 있어서 이렇게 넘어갔지만 만약에 무슨 사고라도 생기면 관객들에게 뭐라고 말해?
하지만 완성도 높은 공연이야말로 관객들이 원하는 바가 아닐까요? 좀 더 완벽한 무대를 위한 가능성을 발견한 이상 전 그냥 지나칠 순 없어요.
이 멧돼지 고집. 맞다, 여행자님이 한마디 좀 해주세요.
여행자님 생각은 어때요?
그러니까요. 운근을 보려고 천리길도 마다 않고 오는 손님이 얼마나 많은데요.
꼭 리월극이 아니라 절 보러 오는 것처럼 말하네요.
에이, 그게 그거잖니?
좀 많이 다른 것 같은데요. 하지만 확실히 멀리서 온 손님들의 흥을 깨뜨려서는 안 되죠. 여행자님한테 더 민폐를 끼칠 수도 없고요. 그럼 체험은 잠시 미뤄둬야겠어요.
아, 우리 운근이 드디어 철들었네. 그럼 난 무대가 잘 준비되고 있는지 살피러 갈게. 더는 말없이 사라지면 안 돼. 알겠지?
그럼 전 리허설하러 가볼게요. 비록 직접 체험한 것에는 비할 순 없겠지만 흠은 어느 정도 메꿀 수 있겠죠.
<laughs> 그러고 보니 고맙다는 인사도 못했네요. 시간이 되면 공연이 끝나고 화요다간으로 찾아오세요.
리월극도 좋았지만 운 선생님의 무대여서 훨씬 좋았어요. 참, 이렇게 엄청난 무대는 정말 처음이에요. 역시나 명불허전입니다.
<laughs> 운 사장님의 리월극은 처음도 아닌데 볼 때마다 새롭네요. 고작 며칠 못 본 새 실력이 더 좋아졌습니다.
과찬이십니다. 경력이 길지 않아서 극단을 이어받은 후로 한시도 긴장을 늦출 틈이 없었어요. 여러분이 함께 해주신 덕에 오늘의 제가 있을 수 있었죠.
아이, 참 무슨 말씀을. 이 리월에 운 선생님의 명성을 모르는 이가 어디 있답니까?
<laughs> 운 사장님의 무대를 보지 못하면 사업하는 사람들 사이에선 놀림을 당할 정도라니까요. 사실 신월원에서 사업 미팅이 있는데 그 손님도 운 사장님의 명성을 익히 알고 있다더군요. 예, 운 사장님을 초대해서 한잔 하고 싶은데 괜찮으시겠습니까?
아, 저도요. 유리정을 예약했는데 운 선생님이 함께 해주신다면 정말 영광일 것 같군요.
어머, 두 분께는 죄송하지만 조금 어려울 것 같군요. 오늘 밤은 선약이 있어서 마음만 감사히 받겠습니다. 그렇죠?
약속도 경중이 있는 법인데. 잠깐, 당신은... 오늘은 운 사장님과 연이 없나 봅니다. 다음을 기약하죠.
어? 저를 급하게 가시다니. 설마 서로 무슨 안 좋은 과거가 있는 사이인가? <laughs> 그럼 저도 두 분을 방해하지 않고 먼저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멀리 안 나가겠습니다. 휴, 덕분에 살았네요. 역시 리월의 유명 인사시네요. 무제공마저 여행자님의 눈치를 보시다니. 그저 신월헌과 유리장의 맛있는 음식들이 낭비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지금 예약하면 늦지 않을까요? 괜찮아요. 제가 더 좋은 곳을 알아요. 일단 내려가죠. 오늘 밤은 제대로 답례할게요.
운 선생님? 정말로 운 선생님이십니까? 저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
야, 돌아와! 치, 바보 같은 녀석, 예의를 알아야지.
기자인가요? 인터뷰라면 우리 매니저 쪽에 먼저 얘기하셔야 돼요.
아이고, 우리 신입이 실례를 했군요. 제가 교육 잘 시키겠습니다. 운 사장님, 우린 바로...
운 선생님, 신녀가 등장하는 부분에서 어째서 그 비단춤을 추가하신 건가요?
네? 눈치채셨군요.
네, 원래대로라면 신성걸음이 나오는 부분이잖아요. 근데 비단춤을 추가하고 나서는 자태가, 그 자태가...
더 생동감이 있었나요?
네, 바로 그거요. 꼭 학이 춤추는 것만 같았어요.
아, 어느 신문사에서 오셨죠? 전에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
저는...
<laughs> 우리는 스팀버드사에서 왔습니다. 저는 편집장 박이고 이쪽은 기자인 시윤입니다. 전에는 계속 폰타인에서 활동하다가 최근 리월로 돌아왔죠. <laughs>
스팀버드사였군요. 역시 전문가들이시네요.
아닙니다. 제 알량한 지식은 운 선생님에 비하면...
모처럼 운 사장님이 신나셨는데 분위기 깨면 안 되지. 어서 이야기를 더 나누라고. 어서.
하지만 지금은 약속이 있어서요. 매니저한테 인터뷰 예약도 하지 않았고. 네, 맞아요. 두 분 죄송하지만 극단의 규칙이 이러니 매니저를 찾아가 다시 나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스팀버드사라면 제 매니저도 두 분을 곤란하게 하진 않을 거예요. 다음 인터뷰에선 원하시는 건 전부 대답해드리도록 하죠.
그럼 <laughs> 저희가 무례했군요. 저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에이바, 안 가고 뭐해?
네, 운 선생님, 다음에 또 봐요.
잠깐만요. 매니저를 찾는 거라면 이쪽인데. 어쩔 수 없죠. 나중에 다른 신문사 친구한테 물어봐야겠어요. 지금은 여행자님과의 약속이 더 중요하니까요. 그러고 보니 오늘 벌써 초대를 3번이나 거절했네요. 따라오세요. 마지막 약속은 최고로 즐겨야죠. 공기조차 향긋하네요. 역시 공연이 끝나면 흘로함에 와줘야 된다니까요.
네? 여행자님도 류사부님의 요리를 좋아하세요? 만민당의 삶은 검정 농어는 신선하고 매콤해요. 하지만 목에 안 좋아서 자주 먹진 못해요. 게다가 위치가 좀 외진 게 흠이라면 흠이죠. 전 탁 트인 가게를 좋아하거든요. 혹시 쾌도진의 먹거리 노점에 가본 적 있어요? 거기서 파는 흐로어 구이는 정말 맛있어요. 새 대포주점도 만민당도 흔치 않은 좋은 음식점이지만 꼬치만 따지자면 역시 거기죠. 시원한 산들바람, 뜨거운 숯불, 거기에 차가운 음료수 한 잔까지. <laughs> 빨리 가요.
흐로구이, 갖고 온 싱싱한 흐로구이요. 이거 운 사장님 아니십니까? 정말 간만이군요. 항상 드시던 걸로 드릴까요?
네, 오늘은 친구랑 놀러 왔거든요. 고기볶음 한 접시랑 꼬치 하나 주세요. 흐로와 구이는 일단 2개 주세요. 하나는 고추 적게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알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흐로구이 금방 나갑니다. 음료는요? <laughs> 제 멋대로 조합해본 거죠. 아직 정식 메뉴로 올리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운 사장님이 드실 요리에 딱 어울릴 것 같아서요. 먼저 맛보시라고 드려보는 거죠. 그럼 두 분 차로 드릴까요? 아니면
새로운 메뉴가 있나요?
신메뉴라면 옆집 동생한테서 얻은 우유가 있긴 한데 일전에 몬드에서 온 상인 말로는 그쪽에 무슨 밀크티? 라는 게 유행이라고 하더군요. 저도 한번 만들어 보긴 했는데 평가가 좀 그저 그렇네요. 아직 메뉴에 올리려면 멀었죠.
우유랑 밀크티? 목에 괜찮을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마셔봐도 괜찮겠죠? 아, 여행자님은요? 마시고 싶은 거 있어요? 그럼 일단 여행자님 걸 먼저 주문하고 그런 다음, 그럼 메뉴에 있는 거 다 하나씩 주세요. 다 먹어보고 싶네요.
알겠습니다. 신선하고 따끈따끈한 흐로구이입니다요. 맛있게 드세요.
자, 뜨거울 때 어서 드세요. 이 온도에 차가운 음료 한 입 마시면 아주 딱이거든요.
아, 만족, 만족. 근데 이 음료들 전부 조금씩 맛보긴 했지만 꽤 많이 남았네요. 전 다 마실 순 있지만 다른 음료들과 별반 차이가 없어서 뭔가 2% 부족한 느낌이네요. 아마도 맛이 대중적이지 않을까봐 담백하게 만든 거겠죠. 여기에 다른 조미료를 조금 추가하면... 그나저나 혹시 전골 게임이라고 들어봤나요? 우리 남은 음료로 전골 게임해요. 제 입맛대로 조미료를 넣을 테니 여행자님은 뭘 넣었는지 맞춰보는 거예요. 걱정 마세요. 만든 음료는 저도 마실 거니까 이상한 거 안 넣어요. 사소한 건 신경 쓰지 마세요. 옆 가게에 가서 조미료를 준비해 올 테니까 마음의 준비가 되면 같이 게임해요. 그럼 준비하시고, 아, 몰래 보기 없기 아셨죠? 다 됐어요. 제가 먼저 마셔볼게요. 나쁘지 않네요. 자, 여행자님 차례예요. 네? 그냥 평범한 표정 관리일 뿐인데요. 게다가 별로 이상한 걸 넣은 것도 아니고 맛도 꽤 괜찮지 않았나요? 네. 그럼 어떤 조미료를 넣었는지 맞출 수 있겠어요? 정답! 음료 시음에 재능 있는 것 같네요. 다음엔 좀 더 창의적인 조합을 사용해봐야겠어요. 전통적인 차음료인 소나무 이슬이나 매화에 앉은 눈 같은 걸 첨가한다면 어떤 새로운 맛이 나올까요? 기대되네요. 연기란 극중 인물과 자신의 비슷한 면을 부각시켜 표현하는 것이라고 흔히들 말하죠. 그런 점에서 등장인물과 연기자를 같은 선상에서 보는 건 틀렸다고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저에겐 다양한 모습이 있어요. 무대 위의 모습만으로 단정할 순 없죠.
가끔 편지가 오는데 절 차갑고 거만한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회신할 때도 항상 조심스럽고 어쩌다 연애의 초청을 받아도 항상 긴장 상태를 유지해야 돼요. 진짜요? 여행자님도 무대 위의 모습을 더 좋아하시는군요. 하긴 무대 위의 모습들은 관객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세심하게 설계되어 있으니까요. 남녀노소 전부 좋아할 만한 이미지를 만드는 건 제가 줄곧 노력해왔던 목표이기도 해요. 하지만 무대에서 내려왔을 때 가까운 사람과 수다를 떨거나 농담을 주고받을 수 없다면 삶이 너무 무료할 것 같네요. 됐어요. 답답한 이야기는 여기까지만 하죠. 오늘 밤의 답례는 만족스러웠나요? 더 하고 싶은 거 있어요? 예를 들어 기념을 남긴다거나 기념할 가치가 있을 만한 물건이 뭐가 있을까요? 자, 여기요. 원하는 분들이 많으니까요. 다들 무대 분장을 한 채로 찍은 걸 좋아하시더라고요. 그쪽이 좀 더 가치 있다면서. 조금이라도 편하고 싶다면 몇 장쯤은 항상 지니고 다니라고 운영 씨가 조언해줬어요.
오, 이 사진은 사원을 가른 신녀분장이네요. <laughs> 우리 집에도 한 장 걸려 있답니다.
혹시 사인 사진에 대해 얘기 중이신가요? 하하하하, 우리 가게에도 한 장 있죠.
어때요? 기념 가치가 있는 것 같나요?